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고래네 과자점의 고래입니다. 새로 산 slicomart tart kit를 이용해 크림치즈 무스와 딸기 무스를 곁들인 레몬 타르트를 만들어 봅니다. 먼저 젤라틴을 얼음물에 불려놓고 시작합니다. 생크림을 어느 정도 거품내줍니다. 단단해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두유가 끓는 동안 설탕과 계란 노른자를 섞어줍니다. 두유가 끓으면 섞어둔 설탕과 계란 노른자에 섞은 후 저어가며 끓입니다. 앙글레즈를 만들지만 조금 단단하게 만들 겁니다. 다 되면 불려놓은 젤라틴을 넣어 녹입니다. 젤라틴이 섞이면 계량해둔 크림치즈와 잘 섞어 체에 내려줍니다. 이 과정에서 덜 녹은 젤라틴, 익은 계란 노른자, 덜 섞인 크림치즈 덩어리 등이 걸러집니다. 아까 거품 내둔 생크림을 두 번에 나눠 섞습니다. 사실 거품기가 아니라 주걱으로 섞어줘야 합니다. 짤주머니에 넣고 틀에 빈틈없이 짜줍니다. 3D 틀이기 때문에 공기를 빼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남은 반죽을 작은 틀에 마저 넣고 스파츌라로 겉면을 매끈하게 만들어준 후 냉동실에서 단단하게 굳힙니다. 딸기 무스를 만듭니다. 딸기 무스도 젤라틴을 미리 불려놓고 생크림을 조금 거품낸 후 시작합니다. 딸기 퓨레가 없어서 냉동 딸기를 갈아서 사용했습니다. 퓨레를 살짝 데워서 불린 젤라틴을 넣고 섞어줍니다. 계란 흰자를 거품내줍니다. 설탕은 두 번에 나누어 넣습니다. 다 되면 젤라틴과 섞은 딸기 퓨레에 두 번에 나눠 넣습니다. 다 섞이면 거품 내둔 생크림도 두 번에 나누어 섞습니다. 짤주머니에 넣고 틀에 짜줍니다.
남은 무스도 다른 틀에 짜주면 다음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타르트 쉘을 만들어줍니다. 한동안 사다 쓰는 쉘만 썼더니 당분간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 굳은 크림치즈 무스를 꺼내봅니다. 틀에서 꺼낸 후에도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레몬 커드로 타르트 안을 채워줍니다. 글레이즈를 만들어 봅니다. 설탕, 물엿, 물을 넣고 끓으면 연유와 화이트 초콜릿을 넣고 섞다가 젤라틴을 추가로 넣어줍니다. 색소를 넣고 블렌더로 잘 갈아준 후 반 나누어 나머지 반은 빨간색 색소를 넣고 섞습니다. 글레이즈한 크림치즈 무스를 타르트 위에 얹습니다. 지저분한 부분은 저렇게 가릴 수 있습니다. 딸기 무스는 빨간색으로 글레이즈합니다. 식용 금박으로 데코레이션하면 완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맛있는 하루 되세요.